오늘 말씀에서도 예레미야 선지자의 슬픔의 노래가 계속 울리고 있습니다. 전쟁이 나면 어린아이들이 가장 큰 피해자이죠. 사실 어른들이 죽는 것도 안타깝지만 어린아이들이 죽는 모습은 더 우리를 안타깝게 합니다. 그런데 어린아이들이 처참하게 죽어가는 모습을 예레미야 선지자는 오늘 생생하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11절과 12절에 보는 바와 같이 아이들이 그렇게 힘없이 쓰러져 가고 그리고 어머니 품에서 먹을 것을 찾으며 숨이 끊어져 갈 때 그 어머니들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또 그걸 보면서 예레미야는 눈물이 앞을 가리고 창자가 끊어지고 또한 간이 쏟아지는 아픔을 느끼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비극적인 역사는 수없이 되풀이되어 왔습니다. 우리나라도 일제강점기와 그리고 한국전쟁을 거치면서 말도 안 되는 비극을 경험했었죠. 일제강점기인 이 1919년에 수원에 있는 제암리 교회에서는 굉장한 학살 사건이 있었습니다. 일본 헌병대가 그 마을 사람들을 교회에 모이게 하고 그 건물 안에 다 들어가게 한 후에 교회 문에 못을 박고 나서 교회에 불을 질러서 죽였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탈출하며 나온 사람들을 향해서 총격을 가해서 모조리 온 마을의 주민들을 싹쓸이 다 죽여버린, 몰살시켜버린 사건이 있었죠. 그런데 그날 마침 그 사건에 그 자리에 없던 갓 결혼했던 새댁이 한 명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새댁이 마을에 큰일이 일어난 줄 알고 그 마을로 돌아가는 길에 일본 헌병대를 만나게 됐습니다. 근데 이 새댁이 너무 무서운 나머지 계속 울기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헌병대는 이 우는 여인을 진정시키고자 잠깐 진정하라고 해놓고는 뒤에서 사정없이 칼로 여인의 목을 내리쳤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이를 보면서 깔깔거리며 즐거워했다고 합니다. 꼭두 새벽부터 이런 얘기를 해서 죄송하지만 이런 얘기를 들으면 어떠십니까? 피가 거꾸로 솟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이보다 더한 일들이 일어났다라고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왜 이러한 비극이 일어났을까요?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왜 이런 비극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는가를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13절에 보게 되면 딸 예루살렘이여 내가 무엇으로 너에게 증거하며 무엇으로 너에게 비유할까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예레미야가 느끼고 있는 이 고통이 어떤 비유나 증거로도 위로할 수 없고 또한 치유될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꽃다운 나이에 전쟁터에 끌려가서 위안부 생활을 했던 할머니들의 아픔을 겪어보지 못한 우리가 어떻게 그 마음을 치유하고 또한 위로할 수 있겠습니까? 100년 이상이 지나도, 아니 평생 그 상처는 아물 수 있는 상처가 아니죠. 그런데 이 비극의 원인은 오늘 말씀에서 선지자들이 거짓 예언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14절에 보면 말씀을 하고 있는데 우리 함께 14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선지자들이 내게 대하여 헛되고 어리석은 묵시를 보았으므로 내 죄악을 드러내어서 내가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지 못하였도다. 그들이 거짓 경고와 미혹하게 할 것만 보았도다. 헛되고 어리석은 묵시를 그들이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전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비극이 일어나고 말았다는 겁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질 않았습니다. 이것이 한 사회가 부패하고 타락하게 되는 시작입니다. 정치가 타락하고 경제가 부패하고 도덕이 땅에 떨어진다고 하는데 그 시작은, 그 뿌리는 영적인 타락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먼저 영적으로 타락하게 되면 도덕적으로 타락하게 되고, 영적으로 타락하게 되면 사회가 부패하게 되고, 영적으로 타락하게 되면 불의가 가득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첫 단추가 잘못 채워졌는데 다음 단추를 열심히 채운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렇게 어그러지고 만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거짓 선지자들은 잘못된 말씀을 계속 전했습니다. 유다의 말씀을 지적하지 않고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하지 않고 평안하다, 평안하다, 다 잘 될 것이다 라는 이런 메시지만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분별력을 잃어버리고 그 거짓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왜냐하면 다들 욕심에 눈이 멀었기 때문입니다. 탐욕과 이기심에 사로잡혀서 자기가 듣기 좋은 소리만 듣고 싶어 했기 때문입니다. 내 안의 욕망을 자극하는 말만 듣고 싶어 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런 비극적인 심판의 결과를 맞이하게 되고 만 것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이미 백성들에게 수차례 경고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더 애간장이 끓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전하고 백성들에게 경고했지만 백성들은 거짓 선지자들의 말만 들었습니다. 자기들이 듣고 싶은 말만 듣고서 그렇게 넉넉히 있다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어서 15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 결과의 참혹함을 말해줍니다. 우리 함께 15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지나가는 자들이 다 너를 향하여 박수치며 딸 예루살렘을 향하여 비웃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기를 온전한 영광이라 모든 세상 사람들의 기쁨이라 일컫던 성이 이 성이냐 하며. 이방 민족들이 예루살렘을 조롱합니다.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그렇게 잘난 체 하더니 꼴 좋다. 이게 니들이 말하는 그 잘난 하나님의 예루살렘이냐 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이렇게 되리라고는 이미 하나님이 다 말씀하셨죠. 17절에 여호와께서 이미 정하신 일을 행하시고 옛날에 명령하신 말씀을 다 이루셨으며 라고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미리 경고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레위기 26장이나 신명기 28장에도 보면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 말을 청종하지 않고 내 명령을 준행하지 않고 내 규례를 멸시하면 재앙을 내리고 대적에게 패하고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다 라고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개인뿐 아니라 나라와 민족 전체가 큰 고통을 당하게 될 것을 말씀해 주신 것이죠. 반면에 하나님의 언약을 지킬 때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미리 다 말씀해 주셨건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순종함으로 대적들의 웃음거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일 살펴보겠지만 내일 말씀에서 여인들이 자신들의 자녀를 잡아먹고 제사장들이 성소에서 죽임을 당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길에서 다 칼에 도륙을 당하고 만다고 말합니다. 한 사람도 남은 자가 없고 아이들까지 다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이런 걸 볼 때 우리 믿는 자들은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나님만을 잘 믿어야 한다는 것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말씀으로 되돌아가야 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냥 우리 욕심을 부추기고 우리 이기심을 채워주는 말씀, 나아가서 마음의 평안과 위로를 주는 말씀만 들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정말로 우리가 듣고 귀 기울여야 하는 말씀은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고 우리 마음을 찌르는 말씀입니다. 좋은 약은 입에 쓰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우리가 듣기는 아프고 힘들지라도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을 때 이런 비극을 막을 수 있는 길이고 거짓 선지자들에 속지 않는 길인 줄 믿습니다. 오늘날 우리 주위에는 이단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얼마나 말씀을 왜곡하고 그럴듯하게 전하는지 모릅니다. 웬만한 사람들은 당해내기가 힘들죠. 그래서 우리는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냥 좋은 얘기, 내 욕심과 성공만 부추기는 얘기를 들었다가는 큰 일을 당하고 맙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이 책임도 무겁지만 깨어서 분별하지 못하고 거기에 속은 내 책임도 결코 간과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탐욕을 불러일으키고 내 이기심과 욕심을 채우는 말에 현혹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의 말씀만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말씀 붙잡고 이렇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영적인 분별력을 주셔서 저희들이 거짓된 가르침과 미혹에 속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지금 이 시간 저희가 말씀 앞에 깨어서 돌이키는 믿음을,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도와달라고 오늘 이 시간 이러한 기도 제목들 가지고 기도한 후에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우리의 귀가 사람의 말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열려있게 하시고 탐욕을 부추기고 욕심을 채우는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현혹되지 않도록 주여, 저희들에게 영적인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위에 바로 서게 하시고 진리 안에 뿌리 내리는 성도들, 하나님 그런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슬픔과 후회의 눈물을 흘리기 전에 저희들이 그보다 먼저 지금 이 기회의 시간에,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기회의 시간에 주님 말씀 앞에 깨어 돌이키게 하시고 하나님을 떠나 타락한 길로 가려는 이 유혹이나 이 길에서 벗어나 저희들이 회개와 순종으로 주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 분별력을 주시고 또한 저희들의 믿음을 혼란스럽게 하고 저희들의 영혼을 혼탁하게 하는 그 거짓 선지자들의 이단들의 말에 현혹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현혹되어서 하나님 흔들리지 않는 믿음 교회 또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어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믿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